거래명세표 출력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거래명세표 출력은 입력된 매출 내용을 기준으로 전용 양식지에 출력되는 기능으로서 매출전표 입력 후 바로 출력 또는 거래 찾기 버튼을 통해 미리 입력했던 전표를 불러와 출력할 수 있습니다. 저는 미리 입력했던 매출전표를 불러와 출력을 해볼 거고요. 매출 입금창에서 전표가 저장된 날짜를 먼저 선택해주세요. 상단에 위치한 거래 찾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선택한 날짜에 입력한 거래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거래 명세표를 출력할 매출 내역을 클릭하시고 선택 버튼을 눌러주시면 거래 내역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여기서 왼쪽 하단에 있는 거래표 버튼을 클릭하시면 거래 명세표 출력 조건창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오른쪽 상단 인쇄 버튼을 클릭하시면 컴퓨터와 연결된 프린터로 거래 명세표가 출력됩니다. 거래 명세표는 전용 양식지를 사용해야 되고요. 출력 조건창에서 미수금, 단가, 금액 표시 유무 등 설정이 가능합니다.